연습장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시원한 드라이브 샷. 어우, good shot! 그런데 이때 골퍼와 함께 유유히 필드를 가로지르는 낯선 물체 발견. 과연 이것의 정체는?
골프백 저절로 움직이는 줄 알았다면 잘 봤으면서도 잘못 본 거예요. 움직이는 건 가방이 아니에요.
네.
이거 뭔데 저절로 막 따라다녀요?
이거요, 우리 캐디예요. 1인 1캐디, 여기는.
이게 캐디예요?
예, 캐디. 사람 대신 로봇이에요, 로봇. 사람이 움직이면 따로 움직여요.
어? 진짜네요?
약간 강아지 같아요. 졸졸 따라다니는.
아, 예.
이름 하나 붙여주시죠.
이거요? 외돌이?
애칭까지 붙은 인기 스타. 로봇 캐디, 그것이 궁금하다. 로봇이라고 하기엔 좀 단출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게 정확히 뭐예요?
저희는 그냥 고객님들한테는 AI 카트라고는 표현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추적 주행을 하는 자율주행 카트입니다. 손잡이 앞쪽에
내장된 센서가 앞에 사물을 인식하는 원리, 직접 확인 들어갑니다.
해볼게요. 자, 아주 간단해요. 앞에 손잡이 앞에 가까이 서주시고 왼쪽 버튼. 네, 그거 한번 누르시면 자동 넘어간 거 확인하고 앞으로 계속 쭉 걸어가셔야 돼요. 믿고. 네.
곡선 주행도 오케이.
얘는
차량 이동이 있는 구간입니다. 이동 간 장애물과 부딪히지 않도록 반드시 이동 구간 중앙으로 이동 바랍니다.
낮은 턱과 오르막도 이상무. 5개의 바퀴가 안정적인 주행을 돕는다고 한다. 울퉁불퉁한 내리막길은 가능할까요? 무사 통과!
동안 카트를
골퍼가 멈추면 로봇 캐디도 자동 스탑!
어때요?
신기해요. 얘가 속도 조절도 막 한다고요. 똑똑하네요.
오르막과 내리막 경사가 반복되는 필드. 무인 카트 이용 시절 힘든 오르막길을 올라야 했지만 이제 로봇 캐디 덕분에 골프장 이동이 한결 수월해졌다고 한다. 하지만 골퍼 따라 이동하며 골프백 옮기는 임무 수행만으론 캐디라 부를 수 없다. 똑똑한 로봇 캐디의 역할은 더 있었으니
한 개가 이거 점수판요.
이거는 뭐 하신 거예요?
콩 전체 점수판.
점수판을 이렇게 태블릿에 직접 기록하시는
예,
스코어 기록까지 가능하다는 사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거리 몇 메다 남았는지가 나와요.
아, 그럼 그거를 참고해서 이제 채를 결정.
네, 채를 선택을 하는 거죠.
아, 여기 있는 26m가 이제 남은 거리 알려주는 거예요?
홀까지 남은 거리도 똑똑하게 측정. 게다가 GPS 센서를 이용해 앞팀과의 거리도 알 수 있다. 골퍼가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는 셈.
잃어버린
광활한 필드에서 골프채를 잃어버렸다면?
어디 갔지?
자, 당황하지 말고 로봇 캐디에게 맡기세요. 분실 신고는 물론 응급상황 대처 능력까지 퍼펙트.